주식 매수 타이밍 이백일선 비밀 아셨나요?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 여러분, 주식 살 때 제일 고민되는 거 뭔지 아세요? 바로 언제 사야 하냐죠. 특히 이백일선, 육십일선, 이십일선 이 세 가지 선이 모이고 전방에 대량 물량이 있을 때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? 분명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샀는데 주가가 계속 빠지는 경우 왜 그럴까요? 이백일선 아래에서 무작정 사면 단기 반등은 있을지 몰라도 장기 하락 추세라면 계속 손실이 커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이백일선을 다시 회복할 때예요. 그럼 이백일선, 육십일선, 이십일선이 모이면 어떻게 될까요? 바로 숨 고르기 구간이에요. 마치 활시위를 당겨놓은 것처럼 어느 순간 위든 아래든 크게 튑니다. 결론은 이겁니다. 무리하게 바닥에서 잡으려 하지 말고 이백일선 회복 후 이평선들이 정배열로 위로 향할 때 들어가는 게 훨씬 확률이 높다는 것. 여러분, 주식은 타이밍 싸움이에요. 오늘부터는 차트에서 이백선, 육십선, 이십선이 모이는 순간 꼭 눈여겨보세요.